장민호가 말한 중요한 여자는 누구? 김양과 십사 년의 우정, 그 특별한 인물은 누구일까? 케이비에스 이 티비의 예능 프로그램 편스토랑에서 장민호가 언급한 중요한 여자가 누구인지에 대해 방송 직후부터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장민호는 프로그램 중간 전화통화 장면에서 이 중요한 그녀를 언급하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많은 팬들과 시청자들은 이 여성이 과연 장민호의 연인일지 아니면 다른 특별한 관계를 맺고 있는 인물인지에 대한 궁금증을 품었고, 그 궁금증은 방송이 끝난 직후 빠르게 확산됐다. 결국 방송 후 그 중요한 여자의 정체가 밝혀졌다. 그녀는 바로 장민호의 오랜 친구인 김양이었다. 두 사람은 무려 십사 년의 긴 시간 동안 서로를 지지하며 우정을 쌓아온 사이로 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방송을 통해 공개된 이들의 관계는 단순히 친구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깊은 감동을 자아냈다. 장민호가 김양을 중요한 그녀라고 언급한 이유는 단지 오랜 친구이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는 김양이 그의 음악적 여정과 감정적 성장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온 사람이라고 강조했다. 이 방송을 통해 장민호는 팬들에게 자신이 가진 진지하고 감성적인 면모를 자연스럽게 드러냈고, 그로 인해 팬들은 그를 더욱 가까이 느끼게 되었다. 장민호의 강한 외모와 카리스마는 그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인상 깊게 다가갔지만 이번 방송에서 그가 보여준 진솔한 인간적인 면은 팬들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다. 중요한 그녀라는 표현 속에 담긴 깊은 감정은 장민호와 김양의 오랜 우정을 통해 더욱 부각되었으며, 그들이 서로의 인생에서 어떤 역할을 해왔는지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되새기게 만들었다. 일. 장민호와 김양, 십사 년의 우정. 장민호와 김양의 인연은 단순히 전액의 동료 위상의 깊은 의미를 지닌다. 그들의 만남은 장민호가 가수로서의 길을 걷고 있던 초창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간다. 김양은 한때 가수로 활동했으나 경연에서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활동을 중단하게 된다. 그 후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인연을 이어가게 되었고, 이후 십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서로의 음악적 여정과 인생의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 공유하며 성장해왔다. 김양은 장민호의 음악적 고비마다 그를 지원하며 큰 영향을 미쳤다. 그녀는 장민호가 음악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든든한 조언자가 되어주었고, 장민호는 김양을 대지라는 친근한 별명으로 부르며 그와의 깊은 우정을 자랑스러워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동료 관계를 넘어서는 신뢰와 애정으로 맺어진 오랜 우정이었으며, 이를 통해 두 사람은 서로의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다.
이. 중요한 그녀라는 표현의 의미. 장민호가 방송에서 중요한 그녀라는 표현을 사용할 때 그 단어 속에는 단순한 연인 관계를 넘어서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다. 그는 김양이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온 인물임을 강조하며 그녀가 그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설명했다. 장민호가 방송에서 이와 같은 표현을 사용한 이유는 김양이 그의 음악적 여정을 이끌어왔다는 점뿐만 아니라 그들의 관계가 감정적으로도 깊은 연대감을 바탕으로 형성되었기 때문이었다. 이런 감정적인 연대감은 장민호가 팬들에게 더욱 진솔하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 그동안 팬들은 장민호가 방송에서 보여준 강한 이미지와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통해 그가 다소 고립된 존재일 것이라고 짐작했을 것이다. 그러나 이번 방송을 통해 장민호는 자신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팬들에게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는 팬들에게 장민호를 더욱 친근하게 느끼게 했고 그의 이미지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했다. 삼. 공개된 우정의 깊이. 장민호와 김양의 관계가 방송을 통해 공개되면서 많은 사람들은 이들이 단순히 친구 이상의 관계임을 알게 되었다. 이들의 우정은 단지 기회가 주어진 방송에서의 연출된 장면을 넘어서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진정성과 깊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 방송 중 김양이 장민호의 집을 방문하는 장면에서는 두 사람의 친밀한 관계가 고스란히 드러났고 그들은 마치 오래된 가족처럼 반갑게 인사를 나누었다. 김양은 장민호를 오빠라고 부르며 두 사람의 우정이 얼마나 깊은지 그리고 그들의 관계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시청자들에게 전달했다. 장민호가 방송에서 김양을 소개할 때 그녀가 중요한 그녀라는 표현을 쓰면서 강조한 것은 단순히 오랜 친구라는 점만이 아니라 그녀가 자신의 음악적, 감정적 여정에서 중요한 존재였음을 의미했다. 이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은 장민호와 김양의 우정이 단순히 일반적인 친구 관계를 넘어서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다. 사. 진정성과 우정의 의미. 장민호와 김양의 관계는 그 자체로 큰 의미를 지닌다. 연예계에서 연출된 관계나 형식적인 동료 관계가 많지만 장민호와 김양의 관계는 그들이 오랜 시간 함께하며 진심으로 쌓아온 우정이 바탕이 되기 때문에 더욱 특별하다. 이들은 서로의 힘든 순간을 함께 견디며 어려운 시간을 이겨내기 위해 서로에게 의지한 친구이자 동료로서의 깊은 관계를 맺어왔다. 그들은 단순히 함께 웃고 울며 시간을 보내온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 겪으며 성장해온 소중한 인연이다.
이 방송을 통해 장민호는 김양을 중요한 그녀로 소개하며 그들이 쌓아온 진정성 있는 우정을 시청자들에게 고백했다. 장민호와 김양의 관계는 연예계에서 쉽게 보기 힘든 진솔하고 깊은 우정의 사례로 팬들에게 진정한 우정이 무엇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다. 오. 팬들과의 소통. 장민호와 김양의 공개적인 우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장민호와 팬들 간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다. 장민호는 김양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의 감정적인 면모를 팬들에게 솔직하게 보여주었고 팬들은 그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장민호는 김양을 통해 자신의 진정성을 드러내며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를 더욱 가까이에서 보여주었다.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그들은 장민호와 김양의 십사 년 우정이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를 깨닫게 되었다. 장민호와 김양의 우정은 단순히 방송에서의 한 장면에 그치지 않는다. 그들의 관계는 오랜 시간에 걸쳐 쌓인 신뢰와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한 진정성 있는 우정이다. 방송을 통해 드러난 이들의 특별한 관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그들이 함께한 시간과 경험들이 그들의 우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재확인시켜 주었다. 장민호는 김양을 단순한 친구 이상으로 여긴다. 그녀는 그가 힘들었던 시기에 함께 울고 웃으며 그를 지지해온 사람이다. 음악적으로도 김양은 장민호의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녀는 장민호에게 음악적 조언을 주고 그가 느끼는 감정들을 이해하며 함께 나누었다. 이러한 관계는 단순한 동료 사이에서 오는 우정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깊고 진정성이 있다. 장민호는 방송 중 김양이 자신에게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설명하면서 그녀와의 관계가 그에게 큰 힘이 된다는 사실을 강조했다. 김양은 장민호에게 있어 단순히 음악적인 동반자나 연예계에서 만난 친구가 아니다. 그녀는 그가 힘든 시기를 겪을 때마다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존재였고 장민호 역시 김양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주었다. 이들은 서로의 개인적인 삶에서 겪는 고통과 기쁨을 함께 나누며 그들만의 특별한 방식으로 서로를 지지했다. 그동안의 우정은 그들이 함께한 무대와 일상 속에서 깊어졌으며 이번 방송을 통해 그 관계의 진가가 드러나게 되었다. 특히 장민호가 김양을 중요한 그녀라고 표현한 순간은 그들의 관계의 진정성을 엿볼 수 있는 중요한 장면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중요한 그녀가 단순히 연인이 아닌 더 깊은 감정의 연결을 의미한다는 점을 직감할 수 있었다. 그들은 단순히 친구라는 말을 넘어서 인생의 여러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 겪어온 동반자였다.
팬들도 이 방송을 통해 장민호의 인간적인 면모와 진정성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와 김양의 관계가 단순히 연예계에서 보여지는 형식적인 관계가 아니라 실제로 삶의 한 부분으로 녹아들어 있는 진실된 관계임을 깨닫게 되었다. 이들의 관계에서 중요한 점은 그들이 서로에게 힘이 되어 주었다는 것이다. 장민호가 힘들었던 시기에 김양은 그를 끊임없이 지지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을 함께했다. 또한 장민호도 김양에게 그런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주었으며 이들의 상호적인 지원은 그들의 우정이 얼마나 특별한지를 잘 보여준다. 장민호가 김양을 중요한 그녀로 부른 것은 그가 힘든 시기에 그녀가 얼마나 큰 역할을 했는지를 고백한 순간이었다. 김양은 단순히 장민호의 친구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여정과 개인적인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 인물로 기억될 것이다. 장민호와 김양의 이야기는 또한 연예계에서의 관계를 새롭게 정의하는 계기가 되었다. 방송을 통해 그들의 우정이 드러났을 때 많은 팬들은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진지하고 의미 있는 것인지를 느꼈다. 연예인들이 대중 앞에서 자신을 드러낼 때 종종 형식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지만 장민호와 김양은 그런 형식적인 관계를 넘어서 진솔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었다. 그들은 서로를 진심으로 지지하며 그들의 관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이번 방송은 또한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사람들이 우정에 대해 생각할 때 종종 연예인들의 화려한 이미지만 떠올리기 쉽지만 장민호와 김양의 이야기는 그들이 어떻게 서로를 지지하고 이해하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선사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한 우정의 개념을 넘어 인생의 여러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 공유한 특별한 유대감을 보여준다. 팬들도 이제 장민호와 김양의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그들의 우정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이다. 장민호와 김양의 우정은 그들이 함께한 십사 년의 시간 동안 쌓아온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한 것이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히 오래된 친구 사이에서 오는 우정이 아니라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 나누며 성숙해온 깊은 유대감을 의미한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의 스토리가 아니라 진정한 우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감동적인 사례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장민호와 김양의 관계는 그들이 각자의 음악적 여정과 인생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들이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를 잘 보여주는 이야기로 기억될 것이다.
장민호와 김양의 우정 이야기는 그들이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서로를 지지해왔는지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일시적인 만남이나 우연이 아닌 십사 년 동안 서로의 삶에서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 겪고 이겨낸 깊은 인연입니다. 장민호는 방송을 통해 김양을 중요한 존재로 언급하며 그동안의 우정이 단순히 감정적인 연결을 넘어서 서로의 음악적 여정에 끼친 깊은 영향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깊은 우정의 여정을 돌아볼 때 장민호와 김양이 서로에게 어떤 존재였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민호는 김양이 자신의 음악적 고비를 넘을 때마다 늘 옆에 있어준 중요한 인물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양은 그에게 단순히 음악적인 동료가 아니라 힘든 시기마다 의지할 수 있었던 사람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특별합니다. 장민호는 김양과의 관계에서 자신이 음악과 인생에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김양의 존재 때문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김양 또한 장민호가 힘든 시기를 지나고 있을 때 항상 그를 지지해주며 그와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고 성장한 친구이자 동료로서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장민호와 김양의 우정은 단순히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 간의 인연을 넘어서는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들은 함께 웃고 울며 서로의 음악적 꿈을 이루기 위한 여정을 걸어왔고, 이를 통해 인생의 고비마다 중요한 교훈을 주고받았습니다. 김양은 장민호에게 있어 단순한 친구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있어 큰 위로와 힘을 주는 사람이었고, 장민호 또한 김양에게 그처럼 중요한 존재였기에 그들의 관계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깊어졌습니다. 또한 장민호가 방송에서 김양을 중요한 그녀라고 언급한 순간 그 단어 속에는 단순한 감정적인 애정이나 연인 관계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는 김양이 장민호의 음악적 여정과 감정적 성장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 인물이라는 점을 강조한 부분입니다. 팬들은 장민호가 이토록 진지하고 감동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실에 큰 놀라움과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방송을 통해 그들의 관계가 드러나면서 많은 사람들은 장민호의 음악과 더불어 그의 인간적인 면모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 그의 진심과 따뜻한 마음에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장민호와 김양의 우정이 특별한 이유는 그들이 방송을 통해 나눈 감정의 깊이가 단순히 연예인의 이미지나 방송을 위한 연출을 넘어 진정성 있는 감정의 교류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연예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형식적인 관계와는 차별화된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감동이 녹아있는 우정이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단순히 오래된 인연을 넘어 서로를 힘든 시기마다 지지해온 인생의 동반자로서의 의미를 가집니다.
장민호는 김양을 중요한 그녀라고 부를 때 그 표현이 단순히 감정적인 차원에 그치지 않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는 김양이 그에게 음악적인 동반자일 뿐만 아니라 그의 감정적 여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해온 사람이라는 점에서 그 깊이가 다릅니다. 이 방송을 통해 장민호와 김양은 자신들의 관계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동안 함께했던 시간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진지하게 돌아보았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팬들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진솔하게 보여주었고 김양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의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며 더 많은 팬들과의 정서적인 교감을 이끌어냈습니다. 팬들은 장민호가 방송을 통해 보여준 따뜻한 인간적인 모습에 감동을 받았으며 그가 가진 진정성 있는 우정과 감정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은 연예인들이 무대 위에서만 보여주는 화려한 모습 이면에 실제로는 깊은 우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인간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장민호와 김양은 서로의 삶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 단순히 오랜 친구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들의 관계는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우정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만들었고 진솔한 감정을 공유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했습니다. 이처럼 장민호와 김양의 이야기는 단순한 방송에서의 우정의 묘사를 넘어 많은 이들에게 진정성과 신뢰의 의미를 되새기게 만들었습니다. 이들이 십사 년간 함께한 여정은 그들만의 특별한 사연을 만들어냈고 그들의 관계는 이제 팬들에게 단순한 연예인의 모습이 아닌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장민호와 김양의 우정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더욱 깊어졌으며 그들의 서로에 대한 신뢰와 배려는 단순한 친분을 넘어선 깊은 인연을 보여줍니다. 방송에서는 그들이 어떻게 서로를 지지해왔는지, 각자의 음악적 여정에서 서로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가 강조되었습니다. 특히 장민호가 어려운 시기를 겪을 때마다 김양은 그의 음악적 동반자이자 감정적 지지자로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장민호는 방송에서 김양을 중요한 그녀라고 부르며 그가 왜 그녀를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이는 장민호의 음악적 감정성과 그의 인생에서 김양이 차지하는 비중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팬들은 이 방송을 통해 장민호가 단지 무대 위의 화려한 모습을 넘어서 진실된 감정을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장민호가 김양을 중요한 그녀라고 표현할 때 그 단어 속에는 단순한 감정의 표현을 넘어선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장민호는 김양을 단순한 친구가 아닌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한 동반자로 여기며 그녀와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팬들에게 전하고자 했습니다. 이는 그가 방송에서 보여준 강한 이미지와는 다른 인간적인 면모를 드러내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김양은 장민호에게 있어서 단순한 음악적 동료 이상의 존재였다는 점에서 팬들에게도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장민호가 음악의 길을 걸어갈 때마다 그에게 큰 도움을 주었고, 때로는 그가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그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 주었습니다. 장민호가 방송을 통해 공개한 김양과의 깊은 우정은 팬들에게 그들의 관계가 단지 연예계의 직장 동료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사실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 방송이 방영된 후 많은 팬들은 장민호와 김양의 관계를 다시 한번 되새기며 그들이 보여준 진정성과 우정에 대해 감동을 받았습니다. 특히 장민호의 팬들은 그가 방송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내고 인간적인 면모를 공개한 것을 보고 더 깊은 친밀감을 느꼈습니다. 장민호는 이제 그가 팬들에게 보여주었던 무대 위의 모습뿐만 아니라 그 속에 숨겨진 감정과 신뢰, 진정성 있는 관계를 통해 팬들과의 유대감을 한층 더 강화한 것입니다. 장민호와 김양의 이야기는 또한 연예인들 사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표면적인 관계와는 다른 차원의 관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인생에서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겪고 그 속에서 쌓아온 깊은 신뢰와 애정을 바탕으로 진정한 우정을 나누고 있음을 방송을 통해 알렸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그동안 연예인들이 방송에서 보여준 형식적인 이미지와는 확실히 다른 더 진지하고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게 했습니다. 특히 김양이 방송 중 장민호를 오빠라고 부르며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자연스러운 대화와 상호작용에서 진심이 묻어났고 팬들은 이 모습을 보며 그들의 우정이 얼마나 진솔하고 깊은지를 더욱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장민호가 김양의 방문을 맞이하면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그녀가 온다고 말하며 그녀의 방문을 기다리던 장면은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강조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시청자들은 장민호와 김양의 우정을 단순한 연예인의 우정 이상으로 이해하게 되었으며 그들의 관계가 그동안의 어려운 시간들을 함께 이겨내며 더욱 깊어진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형성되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단순히 친구나 동료가 아닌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한 동반자라는 것을 시청자들에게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민호와 김양의 십사 년간의 우정은 단지 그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진정한 우정이 무엇인지, 그리고 진심을 나누는 관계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었습니다. 방송을 통해 이들의 깊은 신뢰와 애정을 공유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은 우정의 진정한 의미와 그 가치를 되새기게 되었습니다. 장민호와 김양의 관계는 그들만의 이야기일 수 있지만 그들의 우정이 담고 있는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고 진정한 우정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